열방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시편 84편 1절에서 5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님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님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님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님을 찬송하리이다. 주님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 1번. 열방교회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전쟁을 보고 대체신학에서 깨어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전쟁을 보고 열방의 모든 교회들과 지도자들, 성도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마지막 때에 성취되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깨닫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빚을 진 이스라엘을 기도와 물질로 도우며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힘쓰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미국 교회 안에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워싱턴 DC에 있는 이스라엘 대사관에서 테러로 2명의 직원이 사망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고 전 세계 모든 이스라엘 대사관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콜롬비아 대학 등 미국 여러 대학에서 일어나고 있는 반유대주의 난동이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하도록 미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처하게 하시옵소서. 트럼프 대통령은 부정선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관계기관들이 협력하여 부정선거의 실체를 철저하고 명확하게 밝히게 하시옵소서. 미국 교회 위에 성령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미국이 선교 대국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3번. 이사야 19장 24절 25절 같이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리아를 비롯해서 중동의 많은 국가들 안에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19장 24절 25절 말씀대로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는 날이 속히 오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4번. 유럽, 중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지역에 복음이 더욱 크게 확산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유럽 유대인 공동체는 며칠 전 스웨덴과 덴마크의 대사관을 포함하여 유대인을 표적으로 한 공격이 10건 이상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무화과나무의 비밀이 무엇을 뜻하는지 모든 국가가 이 비밀에 깨어나도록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지역에서 큰 부흥이 일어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열방교회 지도자들은 대체신학에서 깨어나 이스라엘 회복을 섬길지어다. 위성통신과 꿈과 환상으로 중동 지역의 복음이 더 넓고 크게 확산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영적으로 빚을 진 나라 이스라엘을 물질로 섬길지어다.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온 열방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